변우석의 날. 대만이 들썩였다. 현지 팬미팅부터 라방까지 팬들의 마음을 뒤흔든 하루. 이 기사는 배우 변우석의 대만에서의 팬미팅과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8일은 변우석의 날이라는 제목처럼 그의 행사는 현지에서 큰 관심과 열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미팅뿐만 아니라 실시간 방송 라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하루 종일 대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변우석이 대만에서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그리고 그의 팬들과 얼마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그들의 사랑에 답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팬들의 마음을 뒤흔든 하루는 변우석과 그의 팬들에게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 주어요.